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진서 구단과 어, 쉬자양 구단의 대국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흑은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은 쉬자양 구단입니다. 예, 소목 소목을 뒀고요. 그리고 두 칸 높은 굳힘을 했습니다. 백은 높이 걸쳐갔고요. 어, 이 정석을 선택한 거는 이제 흑은 실리적으로 두, 두겠다는 거고요. 백은 두텁게 판을 운영해 나가겠다는 겁니다. 네, 정석으로 뒀고요. 지금 퍼센티지 보시면 오십 대 오십이죠. 걸쳐가고, 네, 여기서 이제 보통은 이렇게 마늘모로 받던지 아니면 이렇게 날짜를 받습니다. 에이아이 추천한 수는 손을 빼는 거거든요. 정확하게, 어, 손을 뺐습니다. 붙여놨고요. 어, 블루 스팟이 이렇게 눈목자로 씌워가는 거지 않습니까? 정확하게 신진서 구단 이렇게 눈목자로 씌워갑니다. 블루 스팟짜리 뒀어요. 백은 여러가지 선택지가 있었는데 이곳으로 붙여갑니다. 지금 블루 스팟은 먼저 삼, 삼으로 이렇게 붙여가는 거죠. 붙이고 젖힌다면은 이렇게 혹을 쳐가지고 단수 치면 있고요. 뭐 흑이 연결하면은 이렇게 씌워가서 어, 이렇게 두는 것도 한 판의 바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좌변의 흑 네 점도 못 살아 있고요. 어, 좌악의 백 모양도 그렇게 튼튼한 모양은 아닙니다. 네, 흑백 간의 호각의 전투 진행입니다. 근데 실전 진행 보시면은 이곳을 붙여갔어요. 흑이 끼워니까 밑으로 끊고 이었습니다. 흑백간에 서로 블루 스팟 자리를 뒀고요. 흑은 한 점을 잡는 것이 일감인데요. 잡으면 밑으로 단수를 쳐가지고, 어, 실리를 빼앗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 블루 스팟 자리를 정확하게 늘어갔습니다. 밀고 한 칸을 띄었어요. 네, 흑백간의 호각의 진행입니다. 서로 블루 스팟 자리를 두고 있죠? 네, 에이아이 추천하는 수대를 두고 있고요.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얼마나 인공지능으로 열심히 공부를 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인데요. 정확하게 블루 스팟 자리를 딱 두어 갑니다. 사실 일감은 이렇게 한 칸을 뛰는 거거든요. 한 칸 뛰는 건데 이거는 정확한 블루 스팟 자리는 아니고요. 이곳을 딱 정확하게 에이아이 추천한 수를 두었습니다. 만약에 백이 이곳을 붙인다면은 젖히고요. 어, 이렇게 붙여서 막아서 가닥을 쓰겠다, 이런 의도인데요. 그걸 간파하고 쉬자양 구단도 말문을 뒀습니다. 네. 완벽하게 인공지능과 일치하죠. 얼마나 신진서 구단이 어, 인공으로 열심히 공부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고요. 역시 세계 랭킹 일 위는 좀 다릅니다. 네. 그리고 이거 정확하게 또 말모, 이것도 블루 스팟짜리죠. 네, 신진서 구단 정확하게 블루 스팟짜리 뒀고요. 어, 쉬자양 구단도 지금 정확하게 뒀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신진서 구단 이렇게 블루 스팟으로 정확하게 뒀는데도 불구하고 오십 대 오십입니다. 그 말은 쉬자양 구단도 에이아이 일치율이 굉장히 높다는 거고요. 얼마나 강자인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지금 한 사십 수를 뒀는데 흑백간의 호각의 진행이고요. 이 자리도 옐로우 스팟이죠. 예, 괜찮은 한 수고요. 이렇게 눌러갑니다. 이건 이제 귀에 살아라. 어, 선수 활용을 하겠다, 이런 의도고요. 백은 막아갑니다. 그러니까 이곳을 씌워갔는데 이 수가 조금 어, 빗나갔네요. 블루 스팟은 걸쳐서 전투를 하라고 하죠. 예, 걸쳐서 전투를 하라고 하는데 이 수는 신진서 구단이 착점한 한 수는 약간 집바둑으로 두겠다, 이런 의도고요. 집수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거 보니까는 이상한 수는 아닙니다. 네, 이상한 수는 아니에요. 딱 말문을 둬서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겠다라는 의도로 보여집니다. 참 이런 수는 참 진귀한 한 수예요. 보통 한 칸으로 뛰든지 뭐 좀 더 발빠르게 도든지 이런 거를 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말모 둔 수는 굉장히 진귀한 한 수입니다. 네. 그러니까 날짜로 쉬어가고 들여다보는 것까지 블루 스팟입니다. 지금 중앙에서 흑이 약간 느슨하게 둬서 백이 일 점 오 집 정도 우세한 걸로 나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호구를 치고요. 어, 이렇게 벌려갔는데 이 수가 또 블루 스팟에서는 약간 빗나간 한 수입니다. 블루 스팟 자리는 그냥 이렇게 날짜로 두어서 중앙으로 두라고 하죠. 중앙으로. 이건 다음에, 어, 끊는 수를 노리는 수인데요. 이런 걸 이제 노리면서 두는 겁니다. 근데 실전에는 이런 활용 같은 건 안 하고요. 바로 실리를 선택을 했습니다. 선택하니까 찌르고 역습을 갔어요. 예, 역습을 갔습니다. 이 수 자체는 굉장히 날카로운 한 수예요. 어떻게 타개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진행 어떻게 타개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딱 끊어갔는데 지금 백이 우세한 걸로 나오죠? 예, 백이 지금 우세합니다. 흑이 이렇게 응수한 것이 무리수라는 얘기인데요. 쉬자양 구단이 정확하게 블루스팟 자리를 딱 뒀어요. 엄청난 강자네요. 대국 내용이 정말 강자입니다. 어, 여기서 이제 신진서 구단 흔들어 갑니다. 이게 들여다 봤는데 이 수, 이 수가 이제 블루스팟 자리는 아닌데요. 이제 흔들어 갔습니다. 정확하게 블루스팟 두고요. 젖히고 이걸 젖혀가고요. 네, 찝는 것까지 지금 집수 보시면은 백이 여섯 집 우세한 걸로 나옵니다. 반면 승부란 얘기죠. 흑이 곤란하다는 얘긴데요. 이 바둑을 흑이 역전합니다. 어떻게 역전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패로 들어가고요. 붙여갑니다. 예. 팻감을 쓴 거죠. 지금 집수 보시면은 백이 아홉 집 우세한 걸로 나옵니다. 흑이 망했다는 얘기인데 한번 실전진행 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있고 이렇게 밀고 나오고요. 네, 따먹으니까 이제 끊어갔어요. 끊고 또 따먹고요. 여기서 정확하게 또 끊어갔습니다. 아주 좋아요. 지금 정확하게 백이 응수를 하고 있고요. 흑은 찔러하고 때렸습니다. 그랬더니 여기를 살짝 늘어두고 때렸어요. 아직, 아직도 백이 좋습니다. 팻감 쓰고 때렸어요. 치받고 흑이 막아가니까 또 때렸습니다. 지금도 백이 좋은 상황인데요. 단수 치고 따먹고요. 나오고 따먹었습니다. 아, 쉬자양 구단이 지금 굉장히 떨릴 것 같아요. 승리를 눈앞에 둔 거죠.
찔러 가니까 여기서 이곳을 막아갔는데 이 수가 약간 실착입니다. 어, 끊어가라고 하고 있죠. 끊고 그냥 연결했으면은 네, 흑이 밀어야 되는데 이렇게 뒀으면 지금 현재 백이 우세한 흐름으로 둘 수 있었거든요. 중앙이 흑이 다 죽었죠. 예, 백이 우세한 바둑을 둘 수가 있었는데요. 실전에는 막아갔습니다. 따먹었겠죠? 네, 그러니까 요걸 하나 늘어서 백은 이제 팻감이 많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팻감이 많으니까 계속 팻감을 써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둔 거고요. 어, 여기서 이제 흑이 이어갑니다. 네, 갑자기 만만치 않아졌어요. 바둑이 다시 오리무중이 됐죠. 그러니까 이 바둑은 왜 만만치 않아졌느냐, 여기서 백이 실전에 막은 걸로 막아간 걸로 끊고 끊고 막았으면은 이거는 승부 끝이었습니다. 흑이 따먹을 때 팻감을 계속해서 써가면요, 그 다음에 흑이 팻감이 없어요. 그 다음에 팻감이 없습니다. 네. 만약에 이게 수상전이 되면은 이건 수상전이 흑이 안 되거든요. 어, 유가무가로 흑이 죽기 때문에 흑이 안 되고, 하나만 끊어놨어도 이제 쉬자양 구단이 승리를 거머쥘 수 있었습니다. 하나만 끊어놨어도 쉬자양 구단이 압도적인 우세로 한 열두 집 정도 우세한 걸로 나오죠. 어, 우세를 취할 수가 있었는데 딱 한 수 잘못 둬가지고 바로 승부가 만만치 않아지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바둑은 결국 한 수가 중요해요. 승부처에서 한 수를 제대로 두느냐 안 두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세계랭킹 일 위 신진서 구단을 상대로 이 정도까지 그로기로 몰아넣은 쉬자양 구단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고요. 결국에는 신진서 구단의 역전승으로 끝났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